잘 먹이고 살리는 일에 심혈을 기울이라. 하나, 북한 정권과 김정은은 핵무기, 미사일 개발, 화학무기 개발, 땅굴 등의 적화통일의 어리석은 야욕을 버리고 진정한 평화 자유통일의 길로 속히 나오라. 하나, 북한 엘리트들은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김씨 일가의 세습과 독재의 꼭두각시질을 즉각 중단하고 새로운 지도자를 선출하여 개혁개방의 길로 속히 나오라. 하나, 북한 주민들은 대동단결하고 총궐기하여 권력 유지에만 혈안에 빠져있는 삼 대 이르는 김씨 일가의 독재 체제를 붕괴시키라. 하나, 대한민국 여야 정치 지도자들은 즉각 당쟁을 중단하고 개인과 당의 사리사욕과 아집을 버리고 북한의 급변 사태에 철저하게 대비하여 북한 정권과 김정은이 제이의 연평해전과 같은 도발을 자행하지 않도록 단호하게 대처하라. 하나, 대한민국 여야 모든 정치 지도자들은